콘텐츠 생성했네. 빨리 열어 해보자.
아, 안 돼.
쪽집게로 먼저 해볼까?
쪽집게로 먼저 해보자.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잠깐만.
그래.
이게 이렇게 틈이 보이잖아. 그럼 여기다 손을 넣어서 이렇게 빼야 돼. 원래도. 어!
어,
아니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나 진짜 이해가 안 된다고.
여기 불려봤나 봐.
안 돼.
아, 미안해.
아니야. <laughs> 아까 됐을 때 냅둘걸. 응? 아 몰라. 되겠지.
아니죠. <laughs> 되겠지 하지 말고.
<laughs> 되겠지, 되겠지. 아직 시작을 안 했으니까.
아니, 선생님, 되겠지 하지 말고 남들 나온대잖아요. 나.
아니야, 된 걸 거야. 이게 된 거겠지. 지금 불이 안 들어오는 걸 수도 있잖아.
아, 그치, 그건 맞지.
응.
소리가 왜 안 나는 거야?
지금 시작을 안 해서.
아,
<laughs> 나는 1분인데 얘네는 23초네. 뭐야, 다들 왜 색깔이 나온다는 거야? 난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아까 나. 오! 언제 시작해? 하나 봐! 하나 봐! 하나 봐! 얘 왜 이러는 거야? 지금 니한테 신경 쓸 때가 아니라고 내가. 된 거야? 아, 몰라 몰라. 우와. 우와, 좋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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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 이야, 난 가만히 있는데.
흔들어 좀.
<laughs> 내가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일단 저희 지금 위버스로 보고 계신 플리분들 저희 잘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나요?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머.
우와, 우와. 이게 바로 버추얼 <laughs> 아이돌이다.
이게 플레이브다.
어때요? 잘 어울려요? 자, 다 같이.
오류 났다, 오류 났다. 못 봤지? <laughs> 마이크 오류 났잖아. <laughs> 아, 객석을 너무 많이 보여준다.
이것도 한번 들어보고.
Let's go.
어땠나요, 플리들? 좋았으면 소리 질러! 본인의 라인에 대해 일반도
이거 재밌을 것 같더라고. 얘네가 라인이 있어.
아 근데 오늘은 좀 정하셨으면 좋겠어. 아니야. 왜? 나는 진절머리가 나요. 진짜.
<laughs> 진짜 머리가 나네.
자, 이번 코너에서는 본인의 라인을 지키기 위해 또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어머, 귀여워. 어제랑 라인이 다르네.
간식으로 쫀득이, 양갱, 약과, 뻥튀기 등등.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입맛.
입맛이 좀.
노래한대?
나 그런 형을 두고도 사랑이 온지 몰랐어.
어떡해. <laughs> 괜찮은 거야?
형 떠나가는 순간도 사랑했는
어떡해, 어떡해. 나 이거 봐도 되는 거야? 어떡해, 어떡해.
술 마셔, 술 마셔, 술 마셔, 술 마셔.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나 이거 봐도 돼?
사랑이 너무 늦어서 미안해.
어메, 어메, 너무 잘한다, 근데.
다 이거 가짜 사랑이야.
벨라즈다, 이제.
나 가짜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이야.
다 가짜 사랑이야. BTS야. 우리가 진짜 사랑 한번 보여줘. 진짜 한번 보여줘. 오케이.
오이! 보여줘!
가짜 사랑이고. 네.
어디서 익룡이 하나 와가지고.
보여줘, 보여줘! 춤출 건가 봐.
이거 가짜 사랑 아니에요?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
아, 플레이브 노래가 아니야?
어.
해피야, BTS.
아!
오, 와.
너무 옛날 노래인데. <laughs> 요즘 애들도 이 노래 알아? 여기 응원법 하고 있어. <laughs> 이 사람들. 원해. 빠져.
에이.
미쳐. I got you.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나 부끄러워. <laughs>
자, 여기가 환승 라인이잖아요.
네네.
예준이?
뭐야, 형 진짜.
난 좋아. 나 베리즈 좋아해.
어디, 아, 또 맞네?
밤비 또 있다고? 어머! 어머!
늦게나마 바다 갈까?
<laughs>
아니. 네, 이렇게 해서 야타즈가 플레이브의 최종 라인이 되었습니다.
아, 너무 웃겨.
와. 와.
어, 난 찬성.
나이스! 이럴 수가.
사랑이 온 거야. 너와 나 말이야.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
아, 눈물이 고였어. 아, 눈물 나.
이면, 아니, 개인 방송이란다.
제껴라야? 체키라웃이 아니라?
난 체키라운 줄 알았어.
<laughs>
나도. 오! 와.
이게 버추얼 아이돌이다. 야.
지금 이 순간처럼 지금 내 생각보다 너무 일찍 나왔는데.
눈부셨던 그날의 기억이.
아, 첫 번째 여름이었다, 두 번째 여름이었다, 세 번째 여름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모여서 여섯 번째 여름인가 봐. 띵곡 띵곡.
아, 이건 진짜 띵곡이야. 더 많은 사람이 알려줘요. 이 노래 진짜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어머.
숨겨진 이야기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 숨겨진 이야기 그런 거 해줘야지.
준비됐어?
됐어 됐어. 해봐 해봐.
어쩔 수 없죠. 아, 근데 알 사람 다 알 텐데 왜. 다 알잖아, 솔직히. 오케이. 대본상 마지막.
아, 매력적이야, 매력적이야.
이제 마지막 곡. 네.
보자 보자. 조금만 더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더 화이팅. 나한테 하는 말 같아.
아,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아까 다 썼다. <laughs> 아까 힘 다 썼다. 너무 힘들다. 안녕.
우리가 빨리 또 콘서트 할게요.
그래.
안녕.
플리 예준입니다.
어머. 그래? <laughs>